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에서 구입한 몇 가지 재료들로 간단하게 닭죽 끓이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닭가슴살 한 팩입니다. 먹기 좋게 결대로 찢어주세요. 이 살코기를 삶더라도 육수가 우러나오진 않습니다. 몇 가지의 채소에서 우러나오는 채소와 조미료로 육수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채소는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는데 잘게 다지거나 작은 큐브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집에서 끓이는 죽인 만큼 채소를 듬뿍 사용했습니다. 애호박 50g, 당근 40g, 마늘 4쪽은 편 썰어 놓고 고명으로 쓸 대파도 손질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끓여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250ml를 붓고 쌍화탕이나 쌍화 음료 반병을 준비해주세요. 편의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쌍화 음료를 사용하실 경우 한 병을 다 넣게 되면 국물이 달아지기 때문에 절반의 양만 사용했습니다. 찢어놓은 닭고기와 마늘을 넣어 센 불에서 끓여줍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불 세기를 중불로 낮추고 밥 한 공기와 당근, 치킨 스톡 한 스푼을 풀어주세요. 한 소끔 끓인 후에 참치액 한 스푼과 애호박을 넣고 추가로 물 100ml를 붓습니다. 지금부터는 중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주시면 되는데 바닥에 눌어붙지 않도록 계속해서 저어주시고 원하는 밥알의 식감이 나올 때까지 물을 추가해가며 끓여주세요. 적당한 농도와 식감이 되었으면 간을 보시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맞춰줍니다. 대파와 참기름 반 스푼, 기호에 따라 후추를 조금 추가해주시면 오늘의 요리 초간단 닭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재료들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약재의 향이 은은하게 나는 그럴듯한 닭죽이랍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